그래서 중요한 거 하나 더 얘기해주면 이제 상대방을 속여야 된다고 하잖아. 자, 내가 이 친구를 넘기려면 내 쪽으로 당기는 게 100 정도의 힘을 줘야지만 얘를 넘길 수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내가 얘를 100 정도의 힘을 갖고 와서 얘를 맺혀야 돼. 내가 100을 썼어. 근데 얘가 딸려오면 넘어가겠지? 근데 내가 100을 썼는데 얘가 50으로 버텨. 그럼 난 50이라는 힘이 부족하잖아. 그럼 난 150의 힘을 써야지만 얘를 넘길 수 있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얘를 50 정도로 밀었어. 그럼 얘도 나한테 50 정도의 힘을 밀면 0이겠지? 나도 50 주고 얘도 50 줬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소강 상태가 된다고. 근데 내가 여기서 100의 힘을 주면 내가 50 정도 더 세니까 얘 50만큼 밀려나갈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안 밀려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100의 힘을 줘야 되겠지. 나도 100의 힘을. 내가 100의 힘을 밀다가 얘도 100의 힘을 밀었을 때 내가 반대쪽으로 힘을 빼면서 이쪽으로 살짝만 당겨도 얘는 100의 힘을 날 밀기 때문에 나는 굳이 힘을 안 쓰고도 얘를 넘길 수 있는 거야. 이게 상대방 힘을 이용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는 계속 훈련을 통해서 캐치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원리는 간단해. 내가 얘를 밀면 선택지는 많어. 얘는 같이 밀 것인가, 뒤로 빠질 것인가, 옆으로 빠질 것인가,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잖아. 얘가 날 밀어. 그럼 나도 뒤로 같이 빠질 것인가, 같이 밀 것인가. 어? 이런 머리 싸움을 계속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상대방 힘을 이용하는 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가 그냥 가정이야. 얘를 넘기려면 이제 100의 힘이 필요하면 나는 굳이 100의 힘 이상으로 들여서 얘를 넘길 필요가 없잖아. 내 힘이 드니까. 그러니까 얘를 살짝 한 50 정도로 살짝 밀어줬다가 보는 거야. 내가 살짝 밀었어. 근데 얘가 안 밀려고 딸려와. 그럼 나는 이쪽으로 50만 당기면 얘 힘 50 플러스 내 힘 50 플러스 해서 100이 채워지는 거야. 그냥 쉽게 설명해서. 이해했나?
네.
그런 식으로 해야지 내가 안 지치고 상대방 힘을 이용해서 넘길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지금 잘 이해 못하는 사람 많을 건데 이거는 어느 정도 레벨 되는 사람들은 이해할 거야. 그러니까 상대방을 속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유도에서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원리는 알아두고, 아까 전에 내가 얘기했던 몸 쓰는 거 그거 연습해볼 거야. 항상 팔 구부려갖고 하는 게 아니야. 팔 딱 핀 상태에서 딱 대주는 거야, 상대방한테. 대주고, 그리고 대주고 당기고. 여기에는 전혀 힘이 안 들어가야 돼. 요 아구 힘, 잡는 힘. 놓치지만 않으면 돼. 내가 힘, 저번에 최민 선생님 왔을 때도 설명했잖아. 내가 이거 잡는 힘 많이 필요 없어. 놓치지만 않으면 돼. 알겠지?
네.
놓치지만 않을 정도로 잡고 이 팔 힘 빼고 계속 뒤로 당기는 거 연습하고 미는 거 연습하고 당기는 거 연습하고 미는 거 연습하고. 자, 이거 해볼 거야.
예.
자, 둘 시작.